레카의 부정적 역할을 심도 있게 접근하고 법적 규정을 강화해서 미디어 교육 활성화까지 다양한 해법이 이미 논의될 것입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의 고견을 듣고 지혜를 모아 온라인 사이버 레카 피해 대책 입법 활동에 앞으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참석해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면서 토론회 준비를 해주신 안진걸 TV에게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으로는 안진걸 민생경제연구소 소장님께서 축사를 해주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정을호 의원님을 평소부터 응원하고 또 민생경제 살리기 함께하다 보니까 여기까지 저희 민생경제연구소 또 안진걸 TV도 오게 되었습니다. 최근에 온라인 사이버 레카 피해자들이 굉장히 많다고 들었고 오늘 또 많은 피해자들이나 또 관심 있는 분들이 많이 와주신 것 같습니다. 국회가 멀리 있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항상 서민, 중산층, 약자, 피해자, 그분들을 위해서 편에 서주고 그분들 이야기를 들어주고 그걸 바탕으로 좋은 법과 제도와 정책과 예산까지 연결되는 게 국회 이상적 모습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오늘 귀한 발표 토론 저희들도 열심히 듣고 공부하고 우리 선생님들께서 제시하는 해법, 또 대안 또는 여러 가지 대책 등 저희들도 같이 공부해서 함께 대처해 나가겠습니다. 네, 오늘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